네. 자, 안녕하세요. 저는 벌룬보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는데 벌룬보이로 이름을 지었는데, 왜냐하면 내가 프레디 피자 가게를 가끔씩 해서 벌룬보이가 생각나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이름을 벌룬보이 TV로 제가 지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악플 달지 마세요. 만약에 악플을 달면 신고하겠습니다. 벌룬보이 유튜브 <clears throat> 많이 사랑해주세요.